네, 지금 보시는 작품은 박서보의 작품 중에 한 점입니다. 이번 경매에서도 굉장히 눈에 띄는 대작 중에 하나인데요. 그 가운데서도 이번에 출품 작품은 붉은 색깔의 한지묘법 중에 한 점이고, 그런 색감들이 굉장히 도드라지게 강력한 시선을 끌어내는 붉은 색깔 톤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것이 굉장한 특징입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 박서보의 작품에서는 이런 강력한 색감이 돋보이는 색채 묘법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이후에 나오는 이 이천 년대 색채 묘법들은 굉장한 색감들의 강한 시선을 끌어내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묘법이라는 개념의 그 반복적인 글쓰기의 행위와 같은 개념들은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 이미 등장을 했었죠. 그 칠십 년대 작품에서는 유화가 마르기 전에 연필을 반복적으로 패턴을 만들어냈었다면, 이 이천 년대의 강력한 색감으로 뒤덮여 있는 한지 묘법은 색감을 압도하고 특히 한지의 물성을 활용한 작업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작품 보시는 대로 이 질감과 형상들이 잘 녹여져 있기 때문에 감상하시는 데서 그런 매력 포인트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작품은 이우환의 작품 중에 한 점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제작된 작품이고 제목은 East Winds라는 작품입니다. 즉 동풍이라는 얘기인데요. 왜 이러한 바람의 형상들을 그렸을까요? 그 이전 앞선 시기에 사실 칠십 년대의 이우환 같은 경우는 From Line이나 From Point, 즉 점으로부터 선으로부터라는 회화 시리즈들을 만들어낼 때는 굉장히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선들의 형태들이 보였었죠. 그 다음 시기 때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바람의 형상들을 시각화해서 그렸다는 것이 굉장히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바람의 형상을 그렸다, 즉 시각적으로 우리가 보여지지는 않지만 회화적인 그 영역 안에서 굉장한 붓의 스트로크나 어, 질감들이 잘 살아있게끔 만들어내는 것이 바람 시리즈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물론 이 이후에 조홍이라는 평면에 그 어떤 대상과 대상 사이의 관계성을 보여주는 형태로도 이제 회화 작업은 넘어가게 되지만, 어떤 억압되거나 규칙적이지 않는 자유로운 패턴의 스트로크와 형상들이 평면 속에서 보여진다는 것이 이 작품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그려진 이우환의 East Winds였습니다.
이번 백육십이 회 경매에 추사 김정희의 서간첩 한 점이 출품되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어, 표제는 우당 유창한이라고 하는 추사 이후 일인자로 평가받는 인물이 단정한 예소로 표제를 써 내렸습니다. 수록되어 있는 작품은 총 열다섯 점으로 제주도 유배 시절에 쓴 편지가 열한 점, 그리고 제주도 해배 이후에 쓴 편지 한 점, 그리고 함경도 국청 시절에 쓴 편지 세 점, 이렇게 총 열다섯 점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어, 시기로 따지면 추사 김정희의 오십 대, 육십 대 글씨들이 수록되어 있는 건데요. 여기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들 중 총 네 점은 완당 전집에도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료사적으로도 좀 주목해 볼 만한 작품이다 라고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석파는 한평생 난이라는 주제를 그리면서 본인의 회화 세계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출품작은 석파의 나이 칠십사 세, 고희를 훌쩍 넘긴 그의 연륜만큼이나 무르익은 필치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어, 화면 상단에는 석파가 경제라는 호를 가진 집안 어른한테 이 작품을 그린다 라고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석파의 사위인 이윤용이 어, 이 작품에 대한 간단한 평가와 어, 이 작품이 얼마나 진정성 있는 작품인지에 대한 화제를 남겨놓았습니다. 석파는 육십 대 후반부터 이 작품에 보이는 괴석의 표현처럼 굉장히 독특한 괴석 표현의 변화를 시도했는데요. 동시대를 살았던 몽인 정학교의 괴석 표현과도 굉장히 유사해서 어, 그 연관성을 한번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빠른 필치와 그 자유로운 먹의 농담 구사 이런 것들이 석파의 어떤 무르익은 회화 세계의 경지를 또 대변할 수 있는 어, 작품이다라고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